어디 가는 거예요, 오늘? 어디 가요?
이 노래 뭐야, 은우야? 응, 제리 맘에 들어? 응.
은우야, 기계가 만들어주지?
와. 와, 너 봤어?
우와.
어때? 와.
은우야, 너가 컸을 때는 이런 거 진짜 많을 것 같은데?
집에도 막 있을 거야, 하나씩.
신기해, 은우? 우와, 정확히 여기다 딱 갖다 주네.
고급 로봇이야, 고급 로봇.
<laughs> 은우 표정. 은우야, 소세지 맛있어 보여.
너 달라고 할걸? 너 달라고 할걸?
삼촌이 이거 풀어주세요.
뭔데 이게?
뭔데요?
은우야, 이거 뭐야?
풀어주세요.
감사합니다 했어?
이게 뭔데? 뭔데? 얼른 풀어주세요.
와, 엄청 이쁘다.
아, 이게 뭐야?
우와, 이게 뭐야?
너무 이쁘다.
원피스인가 봐.
봐봐, 토끼, 토끼.
어, 토끼.
너 토끼 어디 있어?
토끼.
토끼?
오빠, 삼촌이 준 거야?
어, 감사합니다.
은우 거래.
감사합니다.
너무 이쁘다.
세상에 어쩜 이렇게 이쁜 걸 샀니?
와,
그래, 그래, 그래.
너무 귀여워. 은우야! 뭐예요, 김은우?
은우 신나지? 은우 뒤에 보면서.
아, 어디가 뒤로 언제 뒤에 백 스텝으로 어디까지 갈 거예요? 제발요. <laughs> 백 스텝으로 가요 지금.
방향 잘못 잡았어, 은우야.
<laughs>
<laughs>
여기는 넓은 곳이야.
어우, 잘하네. 어우, 잘하네.
우와, 잘 긴다.
어우, 잘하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은우야, 할머니가 뭐 갖고 왔는데 뭐야?
너무 이뻐.
와, 신발이야. 오, 패스.
아, 너무 이뻐.
은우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신발이야.
곰, 곰. 이게 뭘까?
할머니 주셨어.
뭐지?
오늘 신발 신어볼래? 어?
신어봐.
신발 신어보자.
아니, 말 좀 마, 아이, 말 좀 마.
이제 신발 신을 일이 없었는데
그러니까.
신발 신어보자, 그렇지?
크다, 커, 커. 이것도 크네. 아유, 이렇게 조그만 발.
<laughs> 왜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신어, 은우야, 이렇게. 할머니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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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발에 뭐 닿는 거 싫어해.
그러니까.
아직 좀 익숙지가 않은가 봐. 맨날 맨발로 다니다가.
어.
아이고, 이뻐.
아, 은우야, 은우 신발 신는데요. 응.
은우야, 물 먹어.
TV 봐?
은우 TV 봐?
응.
물개 봐?
응.
은우야, 우유 더 줄까? 은우 우유 더 줘요? 우유 더 줘요? 알았어, 네. 오, 신기한가 봐. TV 처음 보죠? TV 처음 봐요, 은우. TV 처음 보는 은우.
아직 사라지지 않았어요.
우와, 은우야, 이거 뭐야?
저희들은 또 충분한 수가 살아남도록 조치를 취하는 거죠.
피아노.
어장관리의 목표는 인기를 모두를 만족시킬 순 없죠.
해볼래?
하지만 꼭 필요한 일입니다. 물고기를 보호하는 데 이유가 있어요.
<laughs> 피아노 쳐보세요.
오.
말해봐.
네네.
안녕하세요.
아.
뭐뭐 해봐, 뭐뭐. 뭐뭐. 응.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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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우야.
안녕하세요.
응.
할머니.
아이, 신나. <laughs> 예쁘다, 그치? 꽃? 은우 꽃? 가자. 김은우 꽃? 꽃? 바나나 나무야. 바나나 나무.
바나나무. 우와, 오늘 바나나무 봤어?
바나나 나무 엄청 울창하지?
엄청 크다.
엄청 멋있지? 바나나 나무.
바나나 이거 진짜 열리나?
남매 남매.
소리 나네?
정말?
우와. 이상해, 소리 나니까.
다리 이상한 거야 지금.
할머니한테 가자.
일로 와.
아유 귀여워.
가.
은우 일로 와.
아빠가 살짝 손 잡고 서게 한번 해봐봐. 안 돼, 안 되지. 손가락만 잡아봐.
<laughs>
아유 저거 감각이 저렇게 세니 어떻게 올리냐.
영차. 이제 앉을 거야? 힘들어?
엄마한테 간다, 엄마한테. 그 코끼리야, 코끼리. 코끼리. 응, 응, 코끼리. 응.
거기다 넣었어.
응. 코끼리.
어머?
응, 지가 들어가.
거기 들어갈 거야? 들어가.
왜 코끼리 어디 여기 들어가는 거야? 여기 들어갈 수 있어? 응? 들어갈 수 있어? 응. 그거 봤구나, 그거. 응.
좋아해, 좋아해. <laughs> 재밌어.
오, 코끼리랑 탔어. 코끼리랑 어디 가려고, 은우? 어. 코끼리하고 어디 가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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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우가 좀 봐. 그렇지. 여기도 또 있다, 은우. 이게 뭐야, 이게?
우와, 떡 만들어요.
이건 치워버려? 같이 치워줄게, 이건 이렇게.
치워버리래?
같이 치워줄게. 같이 치워줄게, 이렇게.
아이고, 장애물
응? 뭐라고?
은우가 와야지 이제 그건 이제 또 손 닦아서.
손 좀 닦어?
근데 밥을 먼저 먹어.
밥을 먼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밥을 먼저 먹고. 거기 길어서 괜찮을 거야. 거기 갈라지는 게 길으니까 괜찮을 거야.
몰랐어요. 성령 혼자 무너지고.
아직 안 갔어, 진이?
다 했어, 이제. 어린이들이 너무 많아.
이런 거 이렇게 터는 걸 가져갔어야 되는데, 이렇게 터는 거. 그걸 가져가서 거기서
일반 대중들 주로가 아니라서 공연하시는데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았어요. 제가 성대 공연이라
콩 했어요? 이거? 콩 이렇게 했어요?
여기다 숨겨봐요. 저기다가. 네, 이렇게 하면.
큰 거죠? 야. 거기다 콩 넣었어, 은우?
네, 이거 봐봐. 이모처럼. 여기 이렇게 콩 넣어. 이렇게 콩 넣어.
엄마도 콩 넣어야지. 오, 만들었어, 은우? 잘했네.
우와.
우와, 은우 콩 만들었어?
어, 재미 옆에 앉았어, 은우 옆에.
사진 찍는 거 알아.
은우 여기.
어! 먹을 거야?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쪄서 먹는 거야?
잼이야, 어떻게 그렇게 보면서 앉아있어, 잼이는.
여기 넣어주세요.
사진 찍는 거 아는데.
잼이야, 어떻게 그렇게 그냥 은우랑 그렇게 그냥 나란히, 응? 등대고 앉아있어?
제가 사진 찍는 거 안다.
아이고, 잼이, 아이고. 아우, 잼이.
이거 해줘.
아이고, 잼이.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은우야 콩을 이렇게 좀.
살짝 갖다 대주면 안 돼?
잼 일로 와봐. 일로 와, 여기 너 여기 있어. 나 잼 일로 와.
어머, 어떡하면 좋니?
여기 와 있어.
은우 송편 만들어?
이거 만들었어?
은우야, 여기도 할래?
은우 하고 있어?
이거 넣을 거야? 그래. 어우, 잘해.
<laughs>
응?
거기 있어.
뭐라고 했어? 뭐라고 말했어?
거기 있어. 콩 넣어, 은우야.
그러니까 이거 진이 가질 거야.
콩 이렇게 넣어.
콩 여기 넣네? 콩이 하나 들어있네? 잘했어요. 콩이 한 개가 들어있네?
오,
다 했어? 손 닦을 거야, 이제?
손 따라가.
오, 잘 만들었어, 은우.
잘했어요. 박수.
엄청 잘했어요.
고생했어요. 졸리지? 아이고 졸려, 우리 애기.
오구 졸려, 응?
아이고 졸려, 우리 애기.
졸려요, 응?
아이 졸려요.
왜 앉아요?
아이 졸려.
뭐라고 아빠 머리 왜 때려?
어? 아빠한테 야라 그러는 거야?
빨리 움직이라 이거야?
응?
추석이다.